빠르면 올해 말, 그리고 늦어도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새로운 강세장이 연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상을 하고 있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이 비트코인의 반감기입니다. 비트코인은 총 발행 수량이 이천백만 개로 정해져 있습니다. 컴퓨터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서 그 보상으로 비트코인을 얻는 이 채굴이라는 작업으로 발행이 되는데요. 이천백사십 년이 되면 이 비트코인은 모두 채굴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채굴을 통해 얻게 되는 비트코인의 개수가 점점 더 줄어드는 반감기라는 독특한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감기는 약 사 년마다 도래하는데요. 비트코인이 처음 등장했던 이천구 년에는 블록당 오십 개였던 채굴 개수는 현재 블록당 육 점 이오 개, 그리고 내년에 예정되어 있는 사 차 반감기에는 한 블록당 삼 점 일이오 개로 줄어들 예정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온다는 말은 비트코인의 공급이 절반으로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총 공급량은 정해져 있는 반면에 생산량은 감소하면서 여기서 희소성의 가치는 어쩔 수 없이 더욱 부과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반감기가 진행되기 약 일 년 전에 이 바닥을 형성하고 그리고 조정을 거치고 반감기 이후 상승하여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후 신고점을 형성했습니다. 운용자산 규모가 무려 칠백칠십팔억 달러, 어, 한화로 약 백 조를 관리하는 투자사 반에크는 비트코인 투자 사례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통해서, 어, 비트코인은 유한한 공급량과 반감기 이슈를 통해 폭발적인 수익과 관련성을 가지며 이전 주기를 토대로 볼 때 다음 반감기 전후에 랠리가 나타날 것이다. 비트코인과 나스닥과 상관관계가 상당히 하락한 상황에서 비트코인의 채택은 지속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채굴 상황에 따라 기준이 조금 다르지만 비트코인의 다음 반감기는 내년 사월에서 오월쯤의 것입니다. 두 번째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투자사들의 진입이 본격화될 것이며 또 그에 따른 파생상품 또한 줄줄이 출시되어 운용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현재 에스이씨 측은 시장 조작을 이유로 이티에프 신청을 반려하면서 시간을 끌고 있는데요. 이티에프를 신청한 운용사들은 장외를 통한 매집으로 조작이 우려될 만큼의 큰 충격을 보기 힘들 것이고, 이미 이 부분은 최근 그레이스케일 케이스에 대한 법원의 판결로 어느 정도 해소가 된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유동성 감소를 이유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어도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 가능성은 없다고 보고 있지만, 북미 최대 파생상품 거래소죠. 시카고 상업거래소의 씨엠이 페드와치 기준 정책금리 예상 경로를 살펴보면 내년 유월 시장에서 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이라 예상하고 있다고 하며 이 부분이 이제 유동성 문제가 개선될 여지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언급드렸듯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승인이 되냐 안 되냐의 문제가 아닌 언제 승인이 되느냐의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확한 승인 날짜는 알 수 없지만 내년 상반기에 있는 최종 데드라인을 넘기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참고로 금 기반 이티에프는 이천삼 년 승인이 되고 이천사 년에 공식 상장한 이후로 한 번도 그 가격 아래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이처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승인이 나면 투자사들의 진입이 본격화되어 앞서 말씀드린 반감기 이슈와 맞물려서 더욱더 긍정적인 시장 상황이 나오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규제의 명확성입니다. 우선 유럽 쪽이죠. 지난 유월 일일 유럽연합은 이유 암호화폐 규제 법안인 미카 법안에 공식적으로 서명을 했고 그 이후 발빠르게 세부사항 조정 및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몰타 등 해당 국가들과 유럽 증권시장 감독청, 유럽은행감독청 등 관련 기관들은 내년 유월 본격적으로 시행될 미카법을 위해서 다양하게 노력 중입니다. 홍콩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암호화폐 소매 거래를 허용한 홍콩 측은 해시키 거래소를 선두로 시장을 개방하고 최근 홍콩 재무국은 두바이 경제관광부와 암호화폐 분야 협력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홍콩 입법회의 한 의원은 홍콩의 암호화폐 정책은 매우 안정적이라고 홍보를 하고 있으며 특히 암호화폐 준비 평가 분야에서 이 년 연속 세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은 내년에 있을 대선에서 암호화폐 규제가 후보들 간의 중점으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 바이든 정부는 암호화폐에 대해 곱지 않은 시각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내의 암호화폐 인기는 계속해서 높아지고 미국 대통령 후보들은 그 유권자들을 무시하지 못할 것입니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미국 유권자의 최소 사십사 퍼센트가 이 암호화폐에 투자했거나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으며 해당 유권자들이 한 정당에 압도적으로 끌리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국 대선 시즌에는 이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부양책들이 쏟아지고 유동성이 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최소 이 사십사 퍼센트의 유권자들이 암호화폐에 관심이 있는 만큼 이렇게 풀려날 유동성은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선 후보 중에 공화당의 도널드 트럼프는 이전에는 암호화폐의 팬이 아니다라고 말했지만 최근에 자신의 엔에프티 컬렉션을 판매했고 그리고 이더리움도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다고 전해들었습니다.
민주당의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는 비트코인은 시민 자유권을 보장하며 정부가 검열 및 통제할 수 있는 씨비디씨에 적극 반대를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본인이 당선 시 미 국채 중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뒷받침하고 암호화폐에 관한 양도소득세를 부과하지 않을 것이라 선언하여 지지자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대선 판도와 함께 어느 당이 정권을 잡는지도 중요합니다. 공화당 하원 원내대표는 최근 에스이씨의 암호화폐 감독을 제한하는 개정안을 발행하는 만큼 친암호화폐 정책을 지속적으로 수립하고 있습니다. 만약 공화당이 정권을 잡는다면 에스이씨의 제재는 크게 줄어들 것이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또한 승인이 훨씬 수월할 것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을 했습니다. 이처럼 국가적으로 수립되고 있는 규제들과 노력들은 내년에는 하나 둘 이렇게 본격적으로 시행되고 명확해지고 있는 상황을 이끌어낼 것이고, 무정부 상태나 다름없었던 암호화폐 시장이 더욱 건강하고 발전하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은 이 달러 인덱스와의 연관성입니다. 비트코인 가격과 달러 인덱스는 아주 밀접한 사이인데요. 보시는 차트에서처럼 비트코인 가격과 달러 인덱스는 움직임이 반대로 이동하는 역상관관계입니다. 지속적으로 높아졌던 달러 인덱스는 작년에 고점을 찍고 이제는 하락을 하는 구간을 보고 있는 만큼 이렇게 반비례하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장이 이제 멀지 않았다고 예상하는 이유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머지않아 다가올 암호화폐 상승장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떤 기대를 하고 있나요? 그동안의 손해를 만회하기 위한 탈출장 혹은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기회? 아마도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의 마음은 별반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비교적 용이한 접근성으로 많은 투자자들이 아무런 지식이나 계획 그리고 노력 없이 큰 수익을 노리고 뛰어든 시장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시장 또한 파이가 점점 커지고 각종 규제와 법안 제정으로 제도권 안으로 빠르게 흡수되고 있으며 이윤에 밝은 거대 자본들은 이미 많은 부분을 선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기존의 투자 시장처럼 암호화폐 시장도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수익을 내기에는 점점 더 어려운 시장으로 변해갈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기존 시장보다 많은 기회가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위에서 언급한 비트코인 반감기, 각종 이티에프 승인 등 내년 상반기로 예상되는 소위 말하는 암호화폐 불장에서 이 목표하는 바를 최대한 달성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하고 있나요? 지금 이 시기가 아주 중요한 시기라는 것을 지나가 보면 알 겁니다. 지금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또다시 고점을 찍는 코인을 그저 바라만 보거나 남들 따라 들어갔다가 또다시 몇 년을 물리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이엠머니는 곧 다가올 강세장뿐만 아니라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차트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회원분들의 희망하시는 개인 종목을 분석해드리는 케어 서비스, 그리고 매매 참여를 통한 매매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존버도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내가 매수한 위치가 대략 어디쯤 되는구나, 이 정도만 파악할 수 있어도 소중한 내 자산을 허무하게 날려버리는 일은 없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희는 기본과 심화 과정을 통해 딱딱하고 틀에 박힌 내용이 아닌 실제 매수와 매도의 자리를 알 수 있도록 실질적인 수익에 도움이 되는 교육을 통해서 투자의 즐거움과 수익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소위 픽방이나 넘쳐나는 유튜브 코인 영상들 또는 주변의 카더라를 통한 묻지마 매수와 존버가 아닌 아이엠머니가 제공하는 케어 서비스와 함께 스스로 시장을 살피고 매매를 할 수 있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엠머니와 함께 발전하여 성공 투자의 즐거움을 누리길 바랍니다. 이상 아이엠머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